감사합니다. 너무 이렇게 어머니 기도회는 좀 친정 같은 곳이어가지고 올 때부터 마음이 막 설레고 <laughs> 아까 이제 연습할 때 그냥 편하게 얘기하다 가면 되는 거지라고 얘기도 했었는데 너무 좋은, 제가 좋아하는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있어가지고 마음도 너무 푸근하고요. 함께 준비한 말씀은 좀 너무 뭐 이렇게 딱딱하거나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심정을 나누는 마음으로 말씀 준비했으니까요. 같이 그 마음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목은 우리 자녀 마음 공부합시다 라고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아멘.
우리 목사님들 MZ세대, 이제 MZ세대들을 다루고 계신, 사역하고 계신데 MZ세대가 뭐죠?
네. 밀레니얼,
예, 밀레니얼 세대 플러스 G세대, MZ세대,
아, 네네. 아, G세대? <laughs> 네.
G, G, Z,
G, Z, G,
아, 네,
Z, Z,
G, G,
네.
Z.
MZ.
네. 그리고 밀레니엄 맞습니다. 이게 MZ세대가 보니까요, X, Y, Z로 이제 이어지는 그 알파벳 순서 안에 있는데, 예, X세대 아시죠? X세대?
예.
X세대 대표 노래가 있다면, 아, <laughs> 난
현진영고 진영고. 현진영고 지 아니
알아요.
알아요.
이 밤에
난 알아요.
<laughs> 그리고 네.
그 흐름이야.
아마 우리 부모님들 잘 아실 노래 같은데요. 우리 X세대 대표 노래가 있다면 서태지와 아이들로 시작되는 그 신인류 문명이라고 할 만큼 X세대가 있었고요. 그 세대들은 지금 7080들입니다.
음.
7080들. 그리고 Y세대, 그 다음 Y로 가잖아요. Y세대인데요. Y세대는 지금의 80, 90의 중반대로 되는데 이 세대가 밀레니엄 세대입니다.
오.
밀레니엄 세대여서 특징이 있다면 모바일, 핸드폰, myself, 자기 자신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 세대가 Y세대인데, 그래서 대표적인 M자를 써서 밀레니엄 세대, M세대라고 하고요.
음, 음. 음.
그 다음 세대가 이제 90년대 중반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밀레니엄의 마지막 세대라고 해서 Z를 쓰고 있습니다.
음.
이 세대들은 이제 잘 알다시피 그 모바일의 디지털의 원주민들이어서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하면서 태어난다는 아이들.
음, 음, 음. 뽀로로와 함께 자란 태블릿과 뽀로로로 함께 자란 애들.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할 줄 아는 아이들입니다. <laughs>
<laughs>
이 아이들의 이제 MZ 세대들의 특징을 하버드대 교수님이 echoist라는 특징을 가지고 이야기했더라고요. Echoist. Echo라는 말은 그 메아리잖아요. 메아리처럼 이렇게 타인의 말을 따라하는 게 에코인데, 이 세대 아이들이 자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말을 공감을 잘해주고 잘 들어주고 또 경청을 한다라는 거예요.
음.
다만 단점이 있다면 자기 이야기를 잘 못한다라는 겁니다.
음.
왜냐하니까 타인들에게 자기 주장을 하면 그 사람이 불편할까봐 내 감정을 숨기고 내 의견을 숨기고 타인의 의견에만 공감하는 아이들이 바로 echoist라고 하는데요. 내가 echoist인가 아닌가를 테스트하는 질문이 8개가 있어요. 8개 한번 해볼 테니까요. 어머님도 한번 손으로 한번 꼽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타인과의 갈등을 회피한다.
그럴 수 있죠. 두 번째는 문제가 생기면 내 탓부터 한다. 타인이 아니라 아, 내 잘못이구나. 세 번째로는 유독 자기 자신에게 엄격하다. 자기 자신에게 엄격한 거예요. 네 번째로는 경쟁을 싫어해요. 평화주의자들이죠. 다섯 번째는 남에게 질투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못하는 척 행동한다. 남이 나를 질투할까 봐 못하는 척 하는 거예요. 여섯 번째는 남에게 패끼치는 걸 싫어한다. 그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곱 번째는 확신 없는 언어 표현을 한다. 뭐뭐인 것 같아요. 이런 거. 자기 의견이 아니라 뭐뭐인 것 같다고. 누가 그러다 하더라고. 마지막 여덟 번째는 단정 짓지 않는 거예요. 이런 특징들이 많이 있다면 에코이스트라고 합니다.
한 개도 없습니다.
한 개도 없습니까?
네.
<laughs> 눈치를 보지 않군요.
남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예, 예.
공감이 1도 없는.
<laughs>
다 남 탓이라고. <laughs>
우리 자녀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자녀들이 물론 가정에서는 그러지 않을 수 있겠으나 학교나 학원이나 친구 관계 속에서 이런 특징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 나누기 전에 뭐 MZ세대나 에코이스트 이야기 하려고 하는 것은 이걸 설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우리 자녀 세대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아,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살아가구나, 이런 마음이구나라는 것을 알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라고 해요. 마음을 잘 지켜야 되는 이유는 마음이 생명의 근원인 거예요. 우리 자녀들의 존재의 핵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마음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한 책에서 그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아이들이 신에 대해 묻다. 아이들이 신에 대해 묻다라는 그 책의 내용을 가지고 네 가지 키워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네 가지 키워드는 감정의 경험, 여유, 인내, 경계입니다. 감정의 경험, 여유, 인내, 경계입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아이의 감정을 인정하라입니다. 우리 아이의 감정을 인정하라. 혹시 목사님들 MBTI 뭡니까?
저는 ENTP랑 ENFP 왔다 갔다 하는데 요즘에는 ENTP가 더 자주 나오는 것 같은데.
ENTP, ENTP.
예, 예. 예.
목사님 어떻게 되세요?
저는 ENFP랑 ESFP랑 왔다 갔다 하는데 요즘에는 ESFP입니다.
둘 다 P네요.
<laughs>
전혀 계획성 없고 그냥. <laughs> 저는 ENFJ 성향이 좀 있는데요.
아, J세요?
어.
그래도 저 J인데 혹시 우리 자녀들 MBTI 아세요?
<laughs>
아시는 만큼 한번 써보실까요? 우리 자녀들의 MBTI, 그러게요.
아실까요? 우리 어머님들이?
MBTI는 아시죠? <laughs> 네.
우리 자녀들의 MBTI 아시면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우리가 자녀들의 MBTI를 묻고 싶은 이유는 우리가 내 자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느냐라는 우리 자녀에 대한 관심을 묻고 싶은 이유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엄마 뱃속에서 첫째도 나오고 둘째도 나오고 간혹 쌍둥이도 나오는데 성향들이 다 다르죠. 기질들이 다 다른 걸 보면 어쩌면 우리 아이들이 태어날 때부터 그 성향과 기질과 성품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아이들이 나는 첫째는 이렇게 키웠는데 둘째는 왜 이렇지? 아, 둘째는 이런데 셋째는 왜 이럴까? 넷째까지는 없나요? <laughs> 각자의 성향과 기질과 성품들이 다 달라요. 이전에 키웠던 방식대로 똑같이 자라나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엄마들이 이 아이들 다 압니까? 다 모른다는 거죠. 내가 내 자녀이지만 내 자녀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잘 모르면 뭘 해야 됩니까? 물어야 됩니다. 내가 내 자녀이지만 잘 모릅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알까요? 더 모를까요? 더 몰라요. 어릴 때는 품 안에 있을 때, 그럴 때는 좀 더 아는 것 같은데 학교를 가고 사춘기가 되고 청년이 되고 장년이 되면 더더욱 몰라지는 게 우리 자녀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아이에게 물어야 됩니다. 물을 때 가장 많이 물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 아이의 마음을 물으셔야 됩니다. 아이의 마음이. 내 마음이 어떠니? 요즘 내 마음은 어때? 라고 그 아이의 존재의 핵심인 마음에 궁금함을 가지시고 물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어머니 기도회 이제 학기 초에 세팅이 되면서 강사들을 섭외를 하잖아요. 최창수 목사님 이 주제를 주셨어요. 공감에 대한 이야기. 제가 제일 못하는 게 공감입니다. <laughs> 어제 말씀 밤 늦게까지 준비하고 아, 이걸 해야 되는데 한번 연습해봤어요. 우리 아이들한테. 시원아, 요즘 내 마음은 어때? <laughs> 아이가 무슨 질문인지도 모르죠. 그냥 대답도 안 하고 그냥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참 못하는 게 경상도 남자다 보니까 묵뚝뚝하고 좀 가부장적인 성향이 없지 않아 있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마음을 묻는 게 참 쉽지 않은데 회개하는 마음으로 또 반성하는 마음으로 저 스스로도 공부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다음 주는 이제 고3 친구들 시험이 이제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 보면 지금 모습 보면 이게 수험생인지 대학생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답답할 수 있습니다. 짜증 날 수도 있겠고요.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마음이 어떤지 궁금해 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내 마음은 어때? 시험 앞두고 있는데 너 어떤 마음이야? 라고 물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이가 이전에 어떤 결핍이 있었는지, 학교나 친구 관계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그 은밀한 스토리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내 마음이 어때? 라고 물으면 갑자기 엄마가 왜 이래? 라고 대답도 하지 않겠지만 돌아서서 생각할 거예요. 그래, 지금 내 마음은 어떻지?
지금 나는 어떤 마음일까라고 되뇌게 될 것이고 기회가 된다면 엄마의 방문을 녹화할 겁니다. 엄마 좀 얘기 좀 할 수 있어? 사실 오늘 내 마음이 이랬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그 문을 열어주는 거죠. 존재와 존재에 연결하는 문은 자기 마음에 관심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을 열어줄 수 있는 그 방문을 살짝 열어두시면 아이가 언제든지 엄마의 방문을 녹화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 사역 할 때 오픈 채팅방, 카톡에 오픈 채팅방을 잘 활용했거든요. 아마 목사님들도 지금 오픈 채팅방 이용하고 계실 텐데 혹시 오픈 채팅방에 뭐 기억에 남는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네네, 맞습니다.
간단한 주제라도.
그러니까 뭐 오픈 채팅으로 연락 오는 친구들은 조금 대부분이 가벼운 주제보다는 좀 무거운 주제가 많죠. 예를 들면 뭐 자해라든지 뭐 좀 성적으로 좀 깊이 들어간 문제, 또 교회에서는 쉽게 질문하기 어려운 신앙적인 질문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좀 무거운 질문.
맞죠. 맞습니다. 목사님은 혹시 어떤 주제들이?
네, 성경에서 궁금한 부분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 믿어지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제 성경에 대해서 자기 본인이 평소에 아무에게나 질문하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을 많이 질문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네.
목사님도 오픈 채팅방 어떻게 찾을 수 있죠? 목사님들 방은?
아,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제 뭐 고등부, 분당우리교회 고등부 이렇게 검색하시면.
어떻게?
중등부, 허목, 이렇게. 네, 네.
그렇게 쓰시면 맞습니다. 저도 이제 오픈 채팅방 아직 닫아놓지 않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간혹 또 아이들이나 우리 교회 성도가 아니더라도 묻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자살을 고민하다가 자해하는 친구들, 또는 음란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남학생, 또는 남자친구와 너무 깊은 스킨십을 해서 고민하는 여학생, 심지어 불륜을 저지른 아저씨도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오픈 채팅방은 자신의 익명성이 있다 보니까 자신을 가릴 수 있는 거예요. 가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자신의 마음을 나눌 수 있더라고요. 오픈 채팅방은 저는 해우소 같아요. 마음의 해우소, 마음의 화장실처럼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을 수 있는 곳. 저는 그곳이 바로 우리 가정이 되면 좋겠고요. 우리 어머님들의 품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런 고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우리 아이들은 음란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신앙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자해나 자살에 대한 고민도 어쩌면 있을 거예요. 그 카톡방에 오픈 채팅방에 기록하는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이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들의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근데 엄마에게 얘기를 못하는 이유는 할 수 없기 때문이죠. 최근에 한 심방을 했던 성도님이 계신데 세상에서도 여러 모임들이 있고 교회에서도 다락방이나 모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교회만 오면 왜 사람들이 징징대는지 모르겠다고. 교회만 오면 다 막 슬픈 이야기, 아픈 이야기, 징징거리는 이야기 하니까 그게 좀 듣기 싫었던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세상에서는 그 말을 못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세상에서는 다 똑같이 멋지게 옷 입고 멋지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교회만 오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교회는 이런 슬픈 이야기, 아픈 이야기를 해도 다 들어주고 수행해 줄 수 있으니까 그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고 자신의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가정에서 엄마에게만큼은 어떤 마음이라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해우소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더불어서 어머님들에게도 묻습니다. 어머님들의 마음은 요즘 어떻습니까? 만약에 현장에 어머님들이 계셨다면 두 분 두 분 짝지어서 요즘 마음이 어떤지 서로 나누게 하고 서로 좀 안아주고 그런 시간을 갖고 싶었는데요. 이렇게 채팅창에 한번 써볼까요? 자기 이름을 써서 누구누구야 요즘 내 마음은 어떠니 한번 써보실까요? 누구누구야 요즘 내 마음은 어떠니? 자신에게 질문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속에 생각들이 한번 정리될 것 같아요. 누구누구야 내 마음은 요즘 어떠니? 할 수 있다면 자기 스스로도 한번 꼭 안아주면 좋겠어요. 곁에 있다면 이렇게 꼭 안아주고 싶은데 <laughs> 네, 이렇게 꼭 안아주세요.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 묻는다라는 것은 때로는 좀 닭살 돋는 질문인 것 같겠지만 이 질문은 나의 마음의 핵심을 물어주는 거예요. 나의 존재의 핵심을 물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나는 네 마음이 궁금해. 나는 네 마음의 안부가 궁금해 라는 의사를 좀 전달해 주세요. 요즘 시험 공부 잘하고 있어? 너 시험 요즘 몇 점 나왔어? 요즘 몇 시에 자고 있니? 이게 아니라 요즘 내 마음은 좀 어떠니? 엄마는 네 마음이 궁금하다. 엄마는 내 마음의 안부가 궁금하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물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었다면 이제 대답을 들어줘야겠죠. 대답을 듣고 난 다음에 야, 그게 뭐가 힘드냐? 가 아니라 <laughs> 라떼는 말이야 이런 말 하지 마시고 그 마음 그대로 수용해주는 그 마음 그대로 아 그렇구나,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지칠만하다, 힘들만하다, 그렇게 좀 수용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 마음을 수용해 주면 그 마음의 핵심인 존재가 수용받는 느낌이 듭니다. 내 마음이 이런데 어떠한 비난이나 어떤 객관적인 데이터나 옆집 친구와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존재 그대로 인정해주고 수용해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로 우리 아이의 감정을, 마음을 인정해 주시라라는 거고요. 두 번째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아이의 성장을 인내하라라는 겁니다. 우리 아이의 성장을 인내하라. 그 사자성어의 발묘조장이라는 말이 있어요. 발묘조장. 좀 어려운 말인데요. 어떤 말이냐니까 농부가 농사를 짓는데 벼를 이렇게 심어 놓았어요. 근데 농부의 입장은 빨리빨리 좀 자라면 좋겠잖아요. 그래서 벼가 빨리 안 자라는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했냐니까 벼를 이렇게 잡아다가 쏙 잡아 올렸어요. 쏙 잡아 올리니까 좀 더 자라 보이는 거예요. 아, 좀 자라 보인다. 그런데 그 다음날 어떻게 됐을까요? 그 벼가 죽은 거예요.
죽었어.
뿌리가 뽑혀버리니까 죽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성장이 좀 늦은 것 같고 말이 좀 더딘 것 같고 체력 운동신경도 좀 더딘 것 같고 그래서 뭔가를 좀 도와주고 싶어서 하는데 발묘 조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아들이 셋인데요. 셋째 놈이 말이 너무 더딘 거예요.
말을 너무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랑 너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말을 안 하지? 고작 하면은 말도 아닌 말을 하는 거예요.
어.
너무 고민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제일 시끄럽습니다. <laughs> 집에서 얼마나 쫑알쫑알거리고 혼자 노래 부르고 얼마나 시끄러워. 자기 전까지 시끄럽습니다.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아이가 언제 자랄지. 보니까 채팅창에 중국에서도 접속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중국 소주.
예. 중국에 보니까 중국 모소 대나무라고 유명한 대나무가 있다고 해요.
오.
모소 대나무를 검색해 보니까 이 대나무가 4년 동안 죽순도 안 된대요. 죽순이라고 이제 순이 이렇게 나와야지 자라는데 4년 동안 안 자라는데 5년째가 되면 죽순이 나오고 죽순이 나오고부터는 하루에 한 자씩 자라면서 6주 만에 15m를 자란대요. 6주 만에 15m. 보니까 학자들이 보니까 그 모소 대나무가 그 4년 동안 무엇을 하냐니까 뿌리를 내린다라는 거예요. 4년 동안 충분히 뿌리를 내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싹을 틔우고 자라기 시작하는데 그 속도로 막 자라나는 거예요. 기적처럼 자라나는 거죠. 우리 자녀들이 당장의 눈에는 싹도 틔우지 않은 것 같고 자라나지 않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우리 자녀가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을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봄에 피는 꽃이 있습니다. 무슨 꽃이 있죠?
개나리.
개나리. 또 뭐 있을까요?
진달래.
<laughs> 벚꽃.
<laughs> 벚꽃.
네.
좋습니다.
목련.
네.
목련.
여름에 피는 꽃이 있대요.
여름에 피는
오, 나팔꽃 이런 거 여름에 핀다.
여름에 피는 꽃이 있대.
오.
가을에 피는 꽃 유명하죠?
코스모스.
코스모스?
코스모스, 오, 철쭉, 국화 뭐 이런.
철쭉?
철쭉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네.
<laughs>
네. 겨울에 피는 꽃 있습니다.
겨울에?
아, <laughs> 오.
내가 말해버렸는데 동백꽃. 네. 꽃이 봄에 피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각 계절마다 피는 꽃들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봄에 피는 꽃일 수도 있고요. 여름에 피는 꽃일 수도 있고요.
음.
좀 늦지만 겨울에 피는 꽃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겨울에 펴야 할 동백꽃이 봄에 피면 기상이 이유겠죠.
음.
봄에 펴야 할 개나리가 겨울에 피면 사람들이 반기는 것이 아니라 이상하다라고 볼 겁니다. 우리 자녀가 언제 필 꽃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성경 말씀처럼 씨 뿌리고 물 주고 나면 이 아이를 키우시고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니 그때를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부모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세 번째로는 우리 아이의 실수를 허용하라입니다. 우리 아이의 실수를 허용하라. 실수를 허용하라. 혹시 목사님들 성장하시면서 기억에 나는 실수 있습니까?
이렇게 어떻게 순한 맛으로 해야 되나요?
아, 순한 걸로, 순한 걸로 해주세요.
<laughs> 실수 너무 많죠. 저는 뭐 대표적인 실수가 뭐 열쇠를 너무 많이 잃어버려서 부모님이 맞벌이 하셔서 다 밖에 나가 계신데 열쇠 잃어버려갖고 한 밤 9시, 10시까지 부모님 오실 때까지 집 못 들어간 적도 뭐 수두룩하고요.
그럴 수 있죠.
이거는 그 학원 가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의도적으로 까먹어서 한 달 동안 한 번만 학원 가고 다 결석했거든요.
실수가 아니지 않아요?
그 엄마한테 많이 맞았어요. <laughs>
<laughs> 목사님 기억나는 실수 있습니까? 성장기에.
저는 저희 어렸을 때 3층에 살았는데 3층에서 세발 자전거를 타고 내려갔어요, 계단을.
응?
에?
<laughs>
그 실수로?
<laughs>
그래서 넘어져가지고 막 피 나고 막 그래서 되게 어머님을 놀래키었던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시군요.
<laughs>
예.
네네.
몇 살 때였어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지금 여기 흉터가 있는데 이게 3살 때, 4살 때, 예, 3살 때, 4살 때,
오, 진짜네?
그러네요. 그러네.
아, 그럼 실수 맞네.
있다.
예,
3살이면.
아, 네.
예, 3살, 4살.
네네. <laughs> 이렇게 우리 목사님들이 창의적입니다.
<laughs>
<laughs> 실수가 많은 아이들이 창의적으로 자란다고 해요.
아, 그래요?
여러 시도들을 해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 실수도 생기고요. 그러다 보니 창의성은 발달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창의성이 죽을 때가 있어요. 언제 죽냐니까 부모님들이 그 실수를 꾸지람하고 실수를 허용해 주지 않을 때 다시는 실수하지 않으려고 어떤 시도도 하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음. 어. 음. 음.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실수를 허용해 주시냐 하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되 자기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마저 죽일 수 있는 자유까지 인간들에게 주셨습니다. 탕자의 삶을 보면 탕자가 부모님의 재산을 가지고 나가면 이 아들이 어떻게 살지 아빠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을 거라 생각되어져요. 하지만 그 아버지는 이 아이가 방황할 수 있는 자유를 주니 이 아들이 돌아올 기회도 생겼던 것입니다. 방황할 기회를 주시면 돌아올 기회도 생깁니다. 지랄 총량의 법칙이라고 이제 <laughs> 이찬수 목사님 얘기하셨는데 이게 보니까 인생이 살면서 치러야 될 지랄이 총량이 있대요.
삐.
네네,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를 초반에 다 쓰는 사람이 있고요.
음.
아껴놨다가 나중에 쓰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음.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춘기 때 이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되죠. 제가 주로 보니 청소년 생활하다 보니까 착한 애들이 사춘기를 늦게 하더라고요.
늦게.
늦게 와죠.
어.
늦게 하더라고요.
예, 사실 늦게 와요.
어릴 때 엄마 말을 잘 듣는 거예요.
예.
착하다 보니까. 그런데 아까 말했듯이 사람이 인생 동안 해야 되는 그런 나쁜 자리 있는데 이게 착하다 보니까 억눌러 있다가 나중에 이게 폭발하면 사고가 크게 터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니 우리 아이들이 창의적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많은 실수들을 허용해 주시고 또 그런 것들을 자빠지고 넘어지고 실수하더라도 또다시 시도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허용해주는 우리 가정의 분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 최창수 목사님, 허연 목사님 사역들이 참 창의적이에요. 와, 어떻게 이런 생각들을 할까? 어떻게 이런 사역들을 만들어낼까? 참 아이디어가 번뜩인다 하는 것들을 보면 어릴 때 3살 때 계단에서 자전거 타시고 수많은 열쇠들을 의도적으로 실수로 <laughs> 잃어버리시기도 하고 이런 창의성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창의적인 성인이 된 거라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우리 아이들에게 많은 실수들을 받아주시고 수용해 줄 수 있는 그런 공기가 우리 가정 안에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죄가 아닌 이상 작은 실수들을 웃어주고 받아주십시오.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떼기 위해서 2만 번을 넘어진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이 2만 번을 넘어져 가면서 일어나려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엄마 아빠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잘 걷는다, 잘 걷지도 못하는데 고작 발 한 번 조금 움직였는데 걷는다고 걷는다고 엄마 아빠들이 칭찬해 주니까 그 칭찬 때문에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더라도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엉덩방아 찢더라도 잘했다고 칭찬해 주시고 또다시 일어나서 엄마의 칭찬을 갈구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실수를 수용해 주시면 더 멋진 시도들을 할 수 있는 우리 자녀들로 자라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그러나 경계는 분명히 하라입니다. 경계는 분명히 하라. 청소년 사회 가면서 부모님들에게 했던 부모님들의 역할에 대해서 저는 한 가지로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그것도 많이 울타리였습니다. 울타리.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님들이 울타리가 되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울타리를 지어주면 그 울타리 안에서는 마음껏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수하고 시도하고 자기 마음대로 좀 지낼 수 있도록 그 울타리를 지어주시라. 다만 그 울타리를 벗어나지 않게 해라. 그 울타리를 지을 때는 엄마가 단도직입적으로 울타리를 짓지 마시고 부모님과 자녀들이 함께 그 울타리를 적절하게 잡아주시고 그 울타리 밖에는 이리와 늑대가 있으니 이 안에서만큼은 마음껏 실수하고 넘어지더라도 좀 수용해 주시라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엘리 제사장이라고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제사장이죠. 나쁜 사람 아닙니다. 오늘날로 따지자면 어쩌면 목회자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엘리 제사장은 훌륭한 분입니다. 다만 그 사람에게 한 가지 아쉬움이 있다면 자녀 교육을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엘리의 제사장 두 아들이 있었는데요. 두 아들을 성경에서는 불량배라고 이야기합니다. 불량배. 얼마나 제사장의 아들인데 성경에서 불량배를 할 정도였을까요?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 중에 좋은 거, 좋은 맛있는 것들은 자기들이 미리 당겨서 먹기도 했고요. 성막을 섬기는 여인들에게 부적절한 행실들을 하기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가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아비였던 엘리가 자녀들에게 경계를 정확하게 지어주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에게 감정을 공감해주고 인정해줍니다. 하지만 잘못된 것까지 다 들어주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들의 실수를 허용해 줍니다. 하지만 죄 짓는 것까지 허용해 주라는 것은 아닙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무엇이라? 마음이다 라는 거예요. 마음이다. 만물보다 심히 부패하고 죄 짓는 그 거짓된 마음은 마음이라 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들의 우리 본문 말씀이었던 그 뭐였죠?
잠언
잠언.
잠언 4:23.
4, 2, 3.
네, 잠언 말씀 뭐였죠?
4장 23. 무릇 지킬 만한
아, 맞아.
물 지킬 만한 것보다
<laughs> 네. 우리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마음이 우리 아이들의 존재 핵심이죠. 그런데 그 마음의 존재 핵심인데 그 존재 핵심도 거짓되고 부패하기에 쉬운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아이의 마음을 존중해 주되 그 마음은 진리가 아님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목사님은 콜라가 좋으세요? 사이다가 좋으세요?
저는 사이다가 좋은데 콜라를 더 많이 먹습니다.
<laughs> 네. <laughs> 사이다를 좋아하는데 콜라를 많이 먹는다고요? 네. 목사님 콜라를 좋아하세요?
사이다.
사이다를 좋아하세요?
네.
저도 콜라 사이다 선택하라면 사이다를 먹습니다.
사이다.
우리 아내는 환타만 먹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환타만 먹더라고요. 이게 콜라를 좋아하거나 사이다를 좋아하거나 환타를 좋아하는 거 그 존중해줘야죠. 당신은 왜 환타만 먹냐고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어떤 것을 먹든 존중해줘야 돼. 그 마음은 존중해줘야 돼. 하지만 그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환타가 진리야, 사이다가 진리야, 콜라가 진리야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듯이 우리의 아이들의 마음은 존중해주되 그것은 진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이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범죄들을 보면 자기 감정대로 마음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그런 범죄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지나가는 여인이 예쁩니다. 안고 싶은 마음 들 수 있겠죠. 그런데 마음대로 안아버리면 범죄가 되는 것이죠. 화가 나서 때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때리면 안 되죠. 근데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행동으로 옮기니까 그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존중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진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감정들을 잘 들어주시되 하나님의 진리의 질서 안에서 잘 지도해 줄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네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아이의 감정을 인정해 주라. 그러면서 내 마음이 어떠니 물어봐 달라 얘기했고요. 두 번째로는 성장을 인내하라. 우리 아이는 뿌리를 내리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실수를 허용해 주라. 그래야 또다시 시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나 경계는 분명히 하라. 감정은 존중하되 진리는 아니다 라는 사실. 그래서 마지막 두 가지로 부모님에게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 이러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부모님들이 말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세요. 우리 아이들은 수많은 가르침을 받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 가르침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본대로 삽니다. 부모님들이 예배를 잘 드리는 모습, 부모님들이 경건하게 사는 모습, 부모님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을 보고 그거 보고 아이들이 자라는 거예요.
제가 주차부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주차부에 오신 한 남자 성도님이 계신데 아이들과 함께 와요. 아이들과 함께 와서 아빠가 주차 조끼 입고 주차 봉 들고 주차 장사로 갈 때 아이들을 예배당에 올려보내고 본인은 주차 봉사하러 가시거든요. 매주 그 모습을 보는 거예요. 이 아이는 저는 자라면 꼭 주차 봉사할 것 같아요. <laughs> 아빠의 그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부모님들 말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시길 권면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부모님들이 먼저 행복하십시오. 아이들에게 너무 이렇게 몰입되어 계시지 마시고요. 부부끼리 너무너무 사랑하는 모습 보여주시면 아이들이 그 모습 보고 가정 안에서 안정감을 누리고 나도 이런 행복한 가정 꾸리리라 라는 마음이 가질 것 같습니다. 아이에게 너무 몰입되지 마시고 남편 보시면서 부부간에 더 많은 데이트하시고 교제하시고 사랑하는 모습들을 자녀들에게 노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